이리 와봐. 이거 봐봐.
어머, 저 엉덩이 근육 좀 봐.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이고 정말. 이거 말고 이게 환기, 여기 재질을 보란 말이야.
아, 근데 저 민망해요.
아이고, 뭐가 민망해요. 살면 다 알게 된다니까.
그래서 그게 환기에 그렇게 좋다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막 이렇게 침 튀겨 가면서 여기 홍보 아닌 홍보를 하게 되잖아.
웬일이야.
봐봐.
아, 근데 저는 우리 오빠랑 그 아이디 같이 써서 그 구매 내역 남을까 봐 살 수가 없는데.
걱정하지 마. 그래서 내 아이디로 해가지고 정보 하나도 안 남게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다 방법이 있어. 아, 근데 이거 봐봐. 세대 오늘부터 입혀봐. 이거 있잖아. 보름만 입히잖아. 그러면 있잖아. 이렇게 큰 양이 엄청 많아져. 느껴져. 얼마나 느껴지는지 몰라.
어머. 아니, 양이 많아지긴 뭐가 많아져.
아무래도 그렇겠죠?
아, 나 진짜. 아니 진짜 이 언니들이 속고만 살았나. 우리가 같은 돈 같은 라인에 살면서 위 아래층 살잖아. 못 볼 거 못 들을 거 내가 다 아는데 내 숭들은 진짜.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진짜 통풍이 잘 되면 양이 많아져요?
잘 들어. 봐봐, 저기 창문 환기를 하지. 그러면 어떻게 돼?
음,
후레쉬한 바람이 들어와서 이게 환기가 잘 되지.
음, 음,
그럼 화분도 좋고 사람도 좋고. 그러면 뭐가 나?
음.
생기가 도나 안 돌아?
그치. 생기가 돌겠지. 응.
그러면은 그 생기들이 어떻게 되겠어? 어디에 막 에너지가 어디에 쓰겠어? 생활하는데 쓰겠지?
그렇죠, 그렇죠.
어,
바로 그거야. 걔네들도 환경을 좋게 바꿔줘야지만 쓸 수가 있는 거야. 얘네들이 어디에 쓰겠어?
음.
딱 두 군데거든. 막 화장실 들락날락하면서 쓰겠어? 아니면은 막 짝꿍한테 그 시기 못해가지고 막 이렇게 안달복달 나겠어?
아, 열흘, 아, 보름이랬나요?
보름이. 근데 뭐 새댁은 신혼이니까 그냥 한 일주일이면 될 것 같다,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운동장 언니는 뭐 어떻게 생각 있어?
아니, 근데 내가 얼마 전부터 쏘팔매토 있잖아, 그거.
아, 자, 쏘팔매토?
먹이고 있거든. 영양제라고 뻥치고.
그 전립선 좋은 거?
그치. 근데 그게 통풍 되는 빤스 입히는 거랑 그 약 먹이는 거랑 똑같잖아.
응, 똑같지.
응.
통풍되는.
어, 양 많아지는 거는 똑같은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약 많아지는 거.
그치, 원리적으로는?
똑같아.
어. 근데 뭐 양이 그렇게 많아지는 것 같진 않아.
어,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이 들면 다 알게 돼. 우리 때 되면.
아,
이상하네. 똑같아.
응?
아, 왜 이렇게 때려?
어떡해! 이거 절반이 다른 데로 가네.
절반이?
응.
어디?
헉?
뭐야? 안녕하세요. 자기야, 오늘 우리 집에서 분회하는 날이야?
어, 그래.
나 친구들하고 나갔다 올게. 당구 한 게임 치고 올게.
봤지? 맞지? 바람이라니까.
어머, 나 어떡하지?
아유.
자기야, 뭐해? 나 배고파.
알겠어. 맛있게 차려줄게.
참, 놀고들 자빠졌네. 이 시간에 뭘 그렇게 맛있게 먹을 건데?
아, 빨리 가. 아, 그리고 당신은 왜 이 집 저 집 분란을 일으키고 난리야 난리는.
내가 왜 당신이 무슨 스파이더맨이야? 어? 나한테 친 거미줄이 몇 년째인 줄 알아? 좀 걷어주던가.
아유, 아유, 몰라 몰라 몰라. 아유.
스파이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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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더맨.
그래서 현관 번호키를 바꾸라고?
어, 691818로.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그렇지. 공포영화 제목 같잖아. 그럼 완전 쫄게 돼 있다니까.
그럼 저는 번호 뭘로 바꿀까요?
새댁은 698282.
Ready action.
아우, 근데 우리 운동장 언니는 뭐 이렇게 탄탄해?
하루에 스쿼트 300개.
오, 300개. 나도 300개 해야겠어.
Ready action.
맞네, 맞네. 아유, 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절반이 다른 데로 갔네.
다른데? 어디?
아니, 이거 어떡해. 부녀회 왔다가 아유, 그냥 탐정 사무소 차리게 생겼네.